오늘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구주가 오셨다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성도님들의 마음과 삶에 충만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바울에게 있어 빌립보 교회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4장 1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그리고 1장 5절에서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그런데 이렇게 사도 바울이 칭찬한 빌립보 교회 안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4장 2절에 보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말씀은 빌립보 교회 여성 리더였던 유오디아와 순두게 사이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인데, 교회를 하면서 두 리더 사이에 마음이 나누이고 의견 충돌이 일어나면서 다툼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합니다. 2장 3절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여기서 다툼은 이기적인 야망, 그릇된 이기심에 근거하여 일어나는 것으로, 그래서 사소한 다툼도 초장에 해결하지 않고 쌓이다 보면 두 사람의 다툼이 성도 간의 분열을 낳게 되고 결국 교회 내 분파주의가 생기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분열되고 종국에는 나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이 대부분 사소한 다툼에서 시작되지 않습니까? 또한 허영은 공허한 자만심으로 자기 자신을 실제보다 높게 생각하는 과대망상이나 그렇게 보이려고 하는 헛된 생각에 따라 행동하는 것으로, 그러다 보니 내 생각과 내 의견이 최고이기에 상대방의 의견은 무조건 무시하고 심지어 상대방이 하는 모든 일에 적대감을 갖는 지경까지 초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 일을 할 때 다툼이나 허영이 아니라 2장 2절의 표현대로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3절 후반절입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한마디로 겸손한 마음인데 겸손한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있어도 없는 것처럼, 알아도 모르는 것처럼 단순히 양보하고 배려하는 것일까요? 겸손한 마음이란 과연 무엇인지 정확한 답이 바로 오늘 본문 5절부터 8절입니다. 5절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겸손한 마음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이 예수의 마음을 너도 나도 품고 유오디아도 순두게도 동일하게 품어야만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품으라는 마음속 깊이 고이고이 간직하라가 아니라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살아라 라는 뜻으로 단순히 생각하고 고백하는 차원을 넘어 예수님과 같은 삶의 태도를 갖고 그대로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복음은 내 머리에만 머무르는 기쁨의 복음, 내 입술로만의 구원에 대한 감사 고백, 나 혼자만 누리는 은혜의 삶이 결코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복음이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표현되어 너도 나도 볼 수 있게 드러나야 하고, 그래서 너무도 다른 너와 내가 하나를 이룰 수 있을 때만이 그 복음이 진정한 복음이요. 그렇게 살아야만이 진정한 복음을 믿고 진정으로 구원받은 성도의 합당한 삶의 모습임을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마음을 품고 그대로 따라서 살아야 할 예수님의 삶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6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성품과 지위와 속성에 있어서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동일하게 소유하고 계셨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소유한 그 모든 것을 자신을 위해 취하신 것이 아니라 남들을 위해, 바로 우리들을 위해 모든 것을 주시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동등됨이란 이기적인 거머쥬이 아니라 손을 벌려 아낌없이 모두 다 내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을 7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비운다는 것은 자기가 소유한 것 중에 일부 그 무엇을 비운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완전히 비웠다, 온전히 포기했다는 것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전적으로 내어주심으로써 자신의 전부를 쏟아 부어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비우셨는지 예수님은 단지 말이 아니라 그 비우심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게 행하셨는데 7절 후반절입니다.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겉모양만 종이 되었다거나 종으로 가장하였다는 것이 아니라 진짜 메시아 왕이신 때 진짜 종이 되셨습니다. 겉모양만 사람이라거나 단지 사람처럼 보였다는 의미가 아니라 죄 없음만 빼고 진짜 모든 면에서 사람들과 똑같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신 것이 아니라 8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스도는 자신을 낮추시되 하나님에게서 인간으로, 인간 중에서도 종으로, 종에서 종보다 더 낮은 극형 죄수가 되어 죽는 자리에까지 낮아지셨습니다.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최하의 지점까지 내려가시고 또 내려가시고, 그래서 이렇게 죽기까지 낮아지심의 극치를 행함으로 너와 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고 그의 삶을 따르는 것이 바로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지 들여다볼까요? 로마서 1장 29절부터 31절입니다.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신의가 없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래서 우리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 어떤 방법으로도 그 어떤 길로도 구원받을 가망이 전혀 없고 오히려 그 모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구제 불가능한 우리를 위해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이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시고 죽기까지 낮아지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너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놀랍고 엄청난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아 죄인에서 의인이라 선포함을 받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죄된 본성이 남아있기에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죽기까지 낮아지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 마음을 품지 않으면 어찌 될까요? 복은 받았지만, 그래서 구원받았다고, 그래서 나는 천국 간다고 확신하며 소리치지만 너 하나 두 사람이 만나면 하나 되지 못해 다툼과 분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3년간 많은 이적과 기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에서 40절인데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지금 이 시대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동일하게 바라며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가 구주인 것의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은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계시 사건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시대와 이 세대를 향하여 예수가 구주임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죽기까지 낮아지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그의 삶을 따라 살면서 너와 내가 그리고 우리가 하나 되어 이웃과 세상을 섬길 때 자기 백성을 저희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주가 오셨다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성탄의 소식이 마침내 그들에게 들려지고 그들에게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 2장 11절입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이제 구원받은 모든 백성, 너와 나 그리고 모두가 하나 되어 그리스도의 찬송시를 영원토록 찬양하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